흑당이 수술을 잘 되었으나? 아, 그래도 오늘부터 목욕시킬 수 있으니까. 오, 풀 가까이 간 거 처음이야. 우와. 아, 진짜 이쁘다. 풀 가까이 간 거 처음이야. 어머, 풀 냄새 맡는 것도 처음이야. 이거 좋댄다, 이거 좋댄다. 움직인다. 너리야, 너리야, 너리야. 흑당이 좋아요. 아이고, 흑당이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눕네. 흑당이 좋아요. 아이고, 누웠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다리를 질질 끌고 어딜 가는 거야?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네. 우리 흑당이 혼자 나왔어. 동생이랑 오빠도 없이 혼자 나왔어. 흑당아. 아, 귀여워. 딱 자기 자리에 가서 앉아있네. 저렇게 많이 봐. 아이고, 좋아. 보자. 아유, 다 젖었네. 씻었어? 시, 시 닦아줘야 되는데 혹시 응가는 안 쌌어? 우리 흑당이는 아직도 쉬도 배변도 혼자 못해요. 처리해줘야 됩니다. 다리도 아직 불편하고. <clears throat> 이 차 수술하고 그리고 관장하고 이게 지금 한 며칠이나 지났냐? 이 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처음 나왔어요. 옆마당에. 딱 여기만 앉아있어. 흑당아, 괜찮아?
뒹굴뒹굴 하고 싶지. 막 뒹굴뒹굴. 다리가 아파서 막 뒹굴뒹굴은 못하겠지. 흑당아, 좋아? 아우, 조그매. 음, 귀여워. 오늘은 목욕하자. 관장을 하고 나서 항문 길이 열려가지고 뭔가는 잘해요. <clears throat> 그래도 한 번씩 또 막힐까봐 면봉으로 한 번씩 깊이 넣어서 길을 열어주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그날은 이제 많이 뒤처리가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살아있잖아. 웬일이야. 놀이야. 놀이야, 좋아? 어, 근데 먼지는 어디 갔어? 먼지는 저기 있네. 보이, 보이시나요? 먼지야! 에이, 이리 와. 무밭에서 뭐하니? 날씨가 따뜻하고 좋습니다. 오늘 백신 이 차 접종을 했고 <clears throat> 잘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뻗을 예정입니다. 일 차 때도 엄청 잤거든요. 먼지야, 좋아?